갈치구이.
갈치 갈치.
시간만 짧게 늦으시면 야 씨발. 야 느낌이 좋으면 그냥 느낌이 좋다고 해.
형찬이 형 잘. 응? 지금 도착했습니다. 저번부터 올라 그랬던 제주 갈치집 사장님이 낚시를 해서 갈치 저걸 한다는 곳. 통통.
그러니까
늦점 먹었다. 늦점.
늦.
미나리? 맛있어서 벌써 이만큼 먹어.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배 위에서 먹는 <laughs> 그 맛. 진짜 그 맛이야.
비린내 맛.
상상해서 먹는 그 약간 배 위에서 먹는 느낌 나. 배 위에서 먹어본 사람 알지 딱. 이거 다 먹고 이거 또 나왔습니다. 갈치구이.
갈치 갈치. 아마추어급인가?
응?
아니, 아, 아마추어인가 보다.
근데 이건 진심이지. 형이 먹부림에 대한 건 진심이지.
먹는 내가 그거야. 먹부림이라기보다 내 입에 들어갔을 때 맛있는 게.
아니, 형이 딱 그 얘기하는 시간이 있어.
야,
딱 멘트 던지지. 뭐 먹지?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가 타고 올 때 사장님이랑 <laughs> 타고 갈 때 사장님이랑 똑같습니다. <laughs> 저희 밥 먹는데 뒤늦게 들어오셔서 식사하고 저희를 또 여기 무슨 동이죠 여기가?
4도.
사동.
아, 2등.
이 무슨 한대 앞 여기까지 다시 태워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짠. 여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사람이 이 시간에 많이 없어요. 영찬이 형 나올 거예요. 드디어 간만에 찬이 등장.
찌개 먹고 온 거 아니야?
인사 좀 해주세요. 역시 방송할 줄 아는 사람.
찌개 먹고 온 거 아니야? 저 갈치조림인가 뭔가 먹고 온 거 아니야?
형 진짜 맛있어. 형 먹을 수 있어. 냄새 안 나. 하나도 안 나 진짜.
아 진짜?
근데 목에 걸릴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.
안 돼, 안 돼. 그럼 안 돼.
<laughs>
그럼 안 돼.
또 찌개찌 갑니다 지금 양푼이. 방금 조림 먹고 왔는데
아,
오랜만에 여기 안산 놀이터 강 나오네요. 형찬이 형, 머리, 좀 괜찮아졌는데?
뭐 괜찮아, 씨.
진짜. 아니, 숱이 많아 보여. 진짜, 진짜 많아 보여.
이제 한 4잔 먹으면 없어져.
아, 형 머리 저거 뭐 바르지?
아니, 말하지.
100% 뭐 바르는데? 아, 난 그렇게 안 되는데.
발음은 존나 빠진다고 머리에서. <laughs> 발음은.
<laughs> 저희 괜찮나요? 조체지 같아요?
아니.
이 사람이었어? 이 사람 몽골 사람 아니야? <laughs>
아니 그게 그냥 이게
근데 아니 조체지가 생긴 게 약간 흉골족 같이 생겼잖아.
썸네일만 뜨잖아. 그래서 나는 네가 유튜브를 하니까 그래서 진짜 넌 줄 알았다니까.
어? 난 줄 알았더니. 어? 나 조체지처럼 썸네일 한번 해볼까?
그래.
어?
그 썸네일만 그거 해놔도
한번 해봐야 되겠다. 아, 근데 요즘 수염을 밀어갖고 내가 좀 길러야 돼.
좀 길러야 돼.
뒤졌다 조체지. 나는 저 선재주를 해갖고.
그래.
<laughs>
그냥 미친놈 같은데.
와,
반쪽 이런 건가?
우리 함양에선 쪼개라해.
아니지.
형 안산 사람이잖아요.
그러니까 아니,
<laughs> 근데 내가 보기엔 창호 형은 근데 함량 안 갈 것 같아.
전국 팔도 사투리 다 써.
<laughs> 진짜 못 가.
존나 도시 남자야.
내가 한 일주일 갔다가 분명히 100% 형한테 먼저 전화 올걸?
존나 도시 남자야. <laughs> 도시 남자야.
영찬아 잠깐 와봐.
전형적인 2차 MSG 맛.
그래. 아, 아까 거기 먹다 여기 먹으니까 못 먹겠어.
못 따라 못 따라 장 못 따라.
나 아까 진짜 맛있었어 여기. 와. 아니 이 아예 짭조름한 국물 맛이 틀리다니까? 그냥 선상 위에서 먹는 그 특유의 그 맛이 있어.
음, 바로.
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그래야 돼요. 한 번은 최고급을 먹고 그 다음은 <laughs> 밑바닥을 먹어야.
<laughs> 형 봐봐, 숟가락도 안 되잖아 아무 대고.
그래야 아 이게 맛있는 거구나 느낀다니까. 이래봬도 젊은 애들이랑 술 많이 먹나 봐.
<laughs> 느좋, 느좋. 느좋 뜻이 뭐라고?
느낌 좋다.
느낌 좋다.
느낌 좋은.
그냥 아무리 아우 느낌이 좋아도 그냥 느낌 좋다고 해라.
늦어 디젤.
<laughs> 아무리 느낌 좋아도 그냥 느낌 좋다고 하래.
<laughs> 아우 씨. <laughs> 느조시 뭐냐 느조시.
느좋을 늙은 사람들이 상상하면 좀 야해지니까.
그러니까
늘어.
아저씨가 한마디 할게. 느조시 뭐냐 씨발. 야 느낌이 좋으면 그냥 느낌이 좋다고 해.
형찬이 형 잘. 여기는 형찬 형이 맨날 내는 한대역 앞.
둘이 보러 갑니다. 저희는
왜 해주고 싶은 얘기가 뭔 줄 알아? 괜찮아? 정말 힘들게.
너무 맛있습니다. 여기 저 옆집보다 여기 훨씬 맛있어요. 이거 이렇게 딴 집 안 주잖아.
진짜 너무 이쁘게 생겼다.
라디오 하고 뭐 출근하면서도 퇴근하면서도 듣는데 그 얘기 하더라고.
야, 라디오 듣는 거 되게 좋아. 뭐?
얘 잘 몰라. <laughs> 스펠링도 몰라.
몰라?
이름 몰라.
<laughs> 이름 몰라. 그냥 바로 X를 말했을 때 우리가 아는 사람이 아니야.
아, 그래요?
<laughs>
데리러 왔습니다. 내 동생이 데리러 와서 집에 갑니다. 저는 지금 오늘 한 지금 5차까지 갔다가 지금 죽을 것 같아요. 지금 소주를 한